안녕 여러분, 우정이에요. 최근에 올린 영상들에서 언니 왜 눈썹이 갈색이에요? 눈썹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라는 질문이 많아가지고 여러분이랑 같이 해보려고 카메라 켰습니다. 저는 일단 머리 염색을 하면 염색할 때 미용실에서 눈썹 염색을 한번 해달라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염색하고 집에 돌아와서 내 머리에 좀 어울릴 만한 염색약을 주문을 합니다. 제가 옛날에는 그 눈썹 탈색용 탈색제가 있어요. 그거를 썼었는데 탈색약을 쓰면 컬러는 진짜 잘 빠지거든요. 완전 밝은 머리 할 때는 괜찮은데 저는 지금 탈색하고 염색을 한 게 아니라서 밝은 머리는 아니거든요. 햇빛을 받으면은 그 탈색 모드 보면은 햇빛에 비치면은 이렇게 약간 빛나잖아요. 지저분하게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빛나가지고 요즘은 염색약으로 해주고 있어요. 저는 보통 웰라 염색약 쓰고 쿠팡에서 구매합니다. 다른 염색약도 마찬가지겠지만 웰라 염색약은 이렇게 뭐 숫자가 10-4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앞에 거가 밝기, 이게 높아질수록 밝은 컬러. 그래서 이 10보다 아래 뭐 8, 6 이런 거 쓰면은 눈썹 그냥 검정색으로 나오고 10이나 12를 써야 밝은 컬러 눈썹을 만들 수 있어요. 웰라 염색약 컬러 차트를 보면은 거기 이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10에서 12 사이에 내가 지금 한 머리랑 좀 비슷해 보이는 컬러 삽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오렌지 염색했을 때 구매했었던 건데 10-4, 12-00, 10-94 이렇게 제가 사놨어요. 저도 염색약 잘 몰라요. 그냥 감으로 막 사는 거여가지고 아무래도 눈썹이기 때문에 색깔이 너무 진하면 눈썹만 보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좀 이제 색깔이 연한 친구들이랑 섞어서 씁니다. 지금 저는 좀 빨간 머리라서 요거를 섞어서 하는 건데 밝은 브라운, 뭐 애쉬 브라운 요런 컬러 사면은 어떤 머리에도 좀 어울리게 밝은 브라운 눈썹 이렇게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털이 되게 빨리 자라는 편이라서 2, 3주 정도에 한 번씩 해주는 것 같아요. 도구는 이 볼이랑 칫솔이면 됩니다. 요 정도만 짜면 돼요. 요 정도. 그럼 올리브영에서 막 파는 염색약들도 괜찮기는 한데 저는 눈썹 염색할 때는 이렇게 웰라 염색약 사는 게 편하더라고요. 사나지? 딱 요 정도만. 눈썹 염색할 때 또 제대로 하려면 눈썹이 다 덮여야 돼. 눈썹 사이사이가 다 이렇게 골고루 머리 염색할 때처럼 돼야지 균일하게 눈썹 염색이 되거든요. 이렇게 빗어주면서 아래로도 빗고 위로도 빗고. 제가 옛날에 눈썹 리프트펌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요즘도 리프트펌 하냐는 질문이 가끔 있거든요. 해놓으면은 한 3주 후에는 되게 이쁜데 하자마자는 이제 눈에 딱 피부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살짝 그 떨어지기까지 시간이 너무 좀 고통스러워요.
그래서 요즘은 리프트 펌은 안 하고 염색만 하고 있습니다. 눈썹 염색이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머리는 이쁘게 해놓고 눈썹이 시꺼머면은 그 알 수 없는 약간의 촌스러움이 있어요. 근데 브로우 카라 맨날 하기 귀찮잖아. 근데 이거 2, 3주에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이게 훨씬 더 덜 귀찮다. 눈썹 염색한 지 그렇게 오래 안 지나가지고 눈썹 염색한다고 해서 아까랑 엄청 달라지진 않을 거다. 이 정도면 됐어. 너무 많이 열심히 발랐어. 이렇게 하고 10분 정도 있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으니까 완전 짱구 같잖아. 여러분 따라해보아요. 스트레칭! 하루 종일 뭉쳐있었던 어깨를 펴보아요. 우리 모두 거북목을 탈출해보아요. 왜 이렇게 10분이 안 갔느냐. 아우. 저 언제, 어이? 아, 위험해. 물티슈로. 쭉. 아주 빡빡 닦아줍니다. 엄청 차이는 없지만 좀 더 컬러감이 진해졌죠. 지금 머리색이랑 완전 잘 맞는. 이렇게 하고 이제 눈썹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주는 거죠. 이렇게 여러분이 궁금해했던 초간단 눈썹 염색을 했습니다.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궁금한 거 다 해결해 드릴게요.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 여러분.